북한 이탈 주민이 경제를 움직이는 사업가가 되었습니다. 북한 이탈 주민이 나눔을 실천하는 한의사가 되었습니다. 탈북 청소년이 꿈을 향해 도전하는 축구선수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마음을 열면 그들이 행복해지고 그들이 대한민국을 행복하게 만듭니다.
북한으로 강제 송환된 탈북 청소년들에 대해 국제사회가 한 목소리로 우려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국제 앰네스티가 이들의 안전보장을 위한 세계적 캠페인을 시작했습니다. 국제인권단체 국제 앰네스티는 탈북 청소년들의 안전보장을 촉구하는 편지를 북한 김정은 제일 비서에게 보내기 위한 긴급 행동을 시작했습니다. 국제 앰네스티의 라지브 나라얀 동아시아 담당 연구원은 이번 캠페인에 대해 영어와 한국어로 먼저 편지를 보내기 시작했고 사건 내용을 다양한 언어로 번역해 전 세계 칠십여 개국 회원들이 동참할 수 있도록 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나라얀 연구원은 편지에 대해 탈북자들이 북한을 떠났다는 이유로 구금하거나 처벌해서는 안 되며 특히 최근 강제 북송된 아홉 명의 탈북 청소년이 가혹한 처벌을 당하지 않도록 해줄 것을 촉구하는 구체적인 내용을 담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국제 앰네스티는 다음 달 십이일까지 유엔 본부에 있는 북한 대표부와 스위스 제네바의 유엔 북한 대표부, 그리고 각 회원국에 있는 북한 공관에 우편과 전자우편을 발송해 탈북 청소년의 안전보장을 촉구할 계획입니다.
북한 이탈 주민이 경제를 움직이는 사업가가 되었습니다. 북한 이탈 주민이 나눔을 실천하는 한의사가 되었습니다. 탈북 청소년이 꿈을 향해 도전하는 축구선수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마음을 열면 그들이 행복해지고 그들이 대한민국을 행복하게 만듭니다.